얇은 렌즈잖아요. 렌즈는 볼록 렌즈가 우리가 친근하고 오목 렌즈는 안 친근하다. 근데 오목 렌즈는 상을 하나밖에 없다 그랬죠. 자, 우리 이렇게 써놓을까? 확대 아니면 뭐 축소. 그 다음에 도립 아니면 정립. 도립 거꾸로 썼잖아요. 거꾸로 쓰면 무조건 얘는 뭐라 그랬어? 실상이고, 바로 쓰면 이거는 허상이라 그랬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묶여 다닌다고요. 그래서 상의 종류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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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가지가 나오게 됐다. 확대 도립 실상, 확대 정립 허상, 축소 도립 실상, 축소 정립 허상, 이렇게 네 개. 네 개 나오는데 이 네 개를 얘들이 만드는데 같이 만들 수는 없죠. 그래서 얘는 한 가지밖에 못 만든다. 뭘까? 우리 뭐 보면 된다 그랬죠? 내가 쓰고 있는 안경 렌즈. 안경 보면 우리가 쓰는 안경요. 우리 거 생각입니다. 오목 렌즈. 자, 얘는 작게 보이죠? 축소. 축소. 그 다음에 바로 쓰잖아요. 정립. 그 다음에 허상. 이거 만들고 나머지 세 개는요. 여기가 되겠죠. 축소, 도립, 실상이 되고 확대, 도립, 실상이 되고 확대, 정립, 허상이 돼서 이 세 개는 얘들이 만들고 얘는 하나 만들게 되겠죠. 그쵸? 이렇게. 자, 이게 렌즈입니다. 렌즈인데 거울은 어떻게 될까? 반대가 되겠죠. 오목 거울, 볼록 거울 이렇게 돼야 될 것이고. 그래서 지금 자, 실상은 항상 도립상이다. 실상은 항상 도립상. 실상은 항상 도립상 맞나요? 맞죠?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실상은 항상 확대된 상이다. 실상은요, 실상은 항상 확대 아니죠. 축소도 있고 확대도 있잖아요. 그렇죠? 자, 지금은 오목 렌즈, 볼록 렌즈 없으니까 그냥 렌즈니까. 그래서 얘도 틀렸고. 자, 그 다음에 허상은 항상 정립상이다. 이건 맞죠? 허상은 항상 정립상이다. 맞습니다. 그래서 기역, 디귿 이렇게 맞겠네요. 그래서.